안녕하세요. 엄마표 5분 독일어의 어무독입니다. 오늘의 제목은 안녕, 독일말론 Hallo입니다. 저희 구독자 한 분께서 아이가 유치원이나 학교를 처음 갔을 때 거기서 이제 쓸만한 표현 같은 거를 배워봤으면 좋겠다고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오늘은 그것에 대해서 간단히 다뤄보려고 그래요. 자, 그럼 처음 만났을 때 인사와 간단하게 자기소개하는 거를 해봐야겠죠? 인사는 그냥 Hallo 하고 얘기해주면 돼요. Hallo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Ich heiße Minho. Ich heiße Minho. 그럼 나는 민호야. 뭐 다른 표현으로 내 이름은 민호야. 뭐 mein Name ist Minho 뭐 이렇게라도 할 수 있는데 뭐 아이들은 주로 그냥 ich heiße Minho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. heißen 동사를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애들이 소개할 수 있는 것들 뭐 나이가 있겠죠. Ich bin 5 Jahre alt. Ich bin 5 Jahre alt. 뭐 6살이다 그러면 ich bin 6 Jahre alt. Ich bin 6 Jahre alt 라고 얘기할 수가 있고 이제 우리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니까 난 한국에서 왔어, 남한에서 왔어. Ich komme aus Südkorea. Ich komme aus Südkorea 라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. Ich komme aus는 한 번에 그냥 묶어서 외워주시면 돼요. 항상 어디서 왔다 할 때는 komme aus라는 전치사를 써서 표현하니까 Ich komme aus Südkorea 이렇게 하면 간단하게 자기소개가 될 것 같아요. 그럼 이제 친구도 사귀었으니까 우리 같이 놀까? 이런 표현에서 배워볼게요. 예를 들면 공놀이, 뭐 축구놀이 할까? 뭐 이럴 때 Wollen wir Fußball spielen? Wollen wir Fußball spielen? 우리 축구놀이 할까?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고 꼭 축구 말고 뭐 지금 놀고 있는데 같이 놀래? 뭐 이럴 때 너 나랑 놀래? Willst du mit mir spielen? Willst du mit mir spielen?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고 이거랑 이제 같은 뜻인데 다른 표현으로는 Wollen wir zusammen spielen? Wollen wir zusammen spielen? Zusammen은 함께, 다 같이 뭐 이런 놀이잖아요. 우리 같이 놀까? 이때 wollen wir zusammen spielen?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제 같이 놀다가 친구가 괴롭혀요. 그럴 때 하지 말라는 표현 꼭 알고 있어야 되죠. 뭐 제일 간단한 건 hör auf, hör auf, 하지 마 이런 표현이에요. 그 다음에 lass das, lass das 이것도 하지 말라는 건데 그냥 내비둬 뭐 이런 거, 냅둬 뭐 이런 뉘앙스예요. Lass das, 하지 마. 그리고 lass mich in Ruhe, lass mich in Ruhe, 나 좀 내버려둬 뭐 이런 뜻이에요. 그리고 아니면 ich mag das nicht, ich mag das nicht. 너가 그렇게 하는 거, 난 그렇게 하는 거 안 좋아해. Ich mag das nicht. 이런 표현들을 주로 쓸 수 있어요. 근데 제일 많이 쓰는 건 아무래도 그냥 hör auf, hör auf 라고 표현하는 것 같아요.
근데 친구한테 계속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친구가 계속해요. 그럼 화가 너무 나서 너랑 안 놀아 이런 표현도 좀 알고 있으면 좋겠죠. Ich spiele nicht mit dir. Ich spiele nicht mit dir. 너랑 안 놀 거야. 아니면은 Ich spiele nicht mehr mit dir. Ich spiele nicht mehr mit dir. 여기서 mehr는 더 이상 이런 표현이에요. 그래서 나는 더 이상, 나 너랑 더 이상 안 놀아 이럴 때 표현할 수가 있고요. 뭐 다르게 표현하는 거는 Wir sind keine Freunde mehr. Wir sind keine Freunde mehr. Freunde는 친구예요. 그러니까 우리 더 이상 친구 아니야 이럴 때 Wir sind keine Freunde mehr. 이런 표현 정도를 많이 쓸 수 있는 것 같아요. 친구랑 놀다 보면 내가 뭘 잘못하거나 실수를 해서 이렇게 사과해야 될 일이 생기잖아요. 그럴 때 이제 미안해라는 표현도 알아야겠죠. 미안해는 독일말로 Entschuldigung, Entschuldigung, 미안해 뭐 이런 뜻이에요. 다른 표현은 tut mir leid, tut mir leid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. 친구가 뭐 미안해 라고 사과를 했으면 괜찮아 이런 표현도 알고 있어야겠죠. 괜찮아는 kein Problem, kein Problem. Problem은 문제라는 거예요. 그래서 문제가 없어, 문제 없어, 괜찮아 뭐 이럴 때 kein Problem 이라고 쓰고요. 아니면 mach nichts, mach nichts, 괜찮아, mach nichts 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놀 때 친구가 뭔가를 양보한다든지 아니면 도움을 줬을 때 고마워 라는 표현도 알고 있어야겠죠. 근데 이거는 모두들 알고 계실 것 같지만 danke 아니면 danke schön, 고마워, danke 아니면 danke schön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아이가 독일 유치원이나 학교에 처음 갔을 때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하고 또 그리고 거기서 놀면서 필요한 표현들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. 독일어를 아직 잘 못하는 아이들에게 먼저 이런 간단한 표현들을 가르쳐 주셔서 아이들이 실생활에 바로 써먹을 수 있게 좀 활용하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습니다.